부동산에 감성을 더하는 남자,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 전라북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라북도 완주군 경천면 면소재지 내 단독주택 및 토지 매물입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를 참고하여 해당 매물의 정보와 특징을 체크해드린 뒤 경계 부분과 항공 및 필드 영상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시청하게 될 매물은 전라북도 완주군 경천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 중 주택의 주 구조는 일반목 구조이며 매물의 주용도 및 지목은 단독주택과 대지 전으로 주택의 취사용 가스는 인덕션으로 대체하여 사용하고 주택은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단층으로 사용 승인이 난 전체 토지 면적 이천사백이십칠 제곱미터 칠백삼십사 평, 주택 연면적 백이십일 점 팔팔 제곱미터 삼십칠 평의 단독주택 및 토지 매물입니다. 그럼 해당 매물의 특징으로는 주택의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를 겸용하여 사용 중이며 주택의 대지는 백삼십육 평, 전은 삼백삼십일 평, 건축물이 없는 나대지는 이백육십칠 평으로 주택의 내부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의 구조입니다. 잠시 후 필드 영상으로 시청하게 될 주택 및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부분으로 경계 부분은 이해를 돕기 위해 위성상 대략적인 표기를 하였으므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단독주택 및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부분까지 체크를 하셨다면 항공 영상으로 전체적인 윤곽과 형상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여지는 검은색의 제초 매트가 깔려진 부분이 기존에는 창고가 존재하였던 곳이었으나 창고를 철거하고 멸실 등기 후 현재는 나대지 상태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주택의 바로 앞 전의 토지 지상에는 블루베리 이백 주가 식재되어 있으며 식재되어 있는 블루베리 이백 주를 그대로 놓고 가신다고 하였습니다. 주택에는 가정용 태양광 삼 킬로와트와 저온창고 비닐하우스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 전원생활에서 꼭 필요한 요소들이 구축이 되어 있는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지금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곳은 국유지 도로이며 차량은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항공 영상으로 시청을 하였던 기존에는 창고가 존재하였던 대지에는 잡풀이 무성하게 자라지 않게 하기 위해 제초 매트를 깔아놓았습니다. 지금 햇빛에 노숙 중인 블루베리 묘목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 우와열을 맞춰 기다리는 중으로 제초 매트 위 블루베리는 소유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걷고 있었던 대지는 이백육십칠 평으로 건축물을 건축하게 된다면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사용 중인 제초기가 고장이나 수리 중에 있으며 주택의 정원과 블루베리가 식재된 전의 토지에 잡풀을 제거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필드 영상에 잡풀이 무성하여 약간은 어수선한 공간들이 비춰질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여지는 저온창고와 저온창고 뒤편 가정용 태양광 삼 킬로와트까지 주택에 포함이 된 부속물입니다.
주택의 정원에는 전원주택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적인 선룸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식재되어 있는 블루베리 이백 주는 열매 수확이 가능하며 전원생활을 만끽할 수 있도록 심어져 있는 이백 주는 놓고 가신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전라북도 완주군 경천면 단독주택 및 토지의 일괄 매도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으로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어 매수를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왼쪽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하여 추가적인 브리핑과 현장 안내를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라북도 전지역 단독주택과 전원주택, 농가주택과 시골집 등 매물 접수받으며 유튜브 및 블로그 등 무료 촬영과 무료 광고 진행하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 바랍니다.